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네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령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의 미스바로 가서 그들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예레미야 40장 말씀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이후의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 역시도 사슬에 묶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포로를 인솔하던 바벨론 군대 사령관 느부사라단, 그 사람이 포로 가운데 있는 예레미야를 발견하고 그를 불러 말하기 시작합니다. 2절에서 3절을 보면 지금 너희에게 일어난 일, 예루살렘에 일어난 이 재난의 일이 다름 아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된 것이다 라고 그가 말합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지만 이 모든 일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렇게 행하신 이유에 대해 말하기를 이스라엘과 유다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여서 이 모든 재난과 멸망이 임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도 이스라엘의 고관들도 무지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지금 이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알고 있습니다.
그는 바벨론의 사령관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멸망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고 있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바벨론 사령관인 느부사라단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었을까요? 학자들은 그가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 여호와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가 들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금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의 군사령관 이 느부사라단을 들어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예루살렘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끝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하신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큰 재앙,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이방 나라 바벨론의 사령관 입술을 통하여 지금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뜻은 다름 아닌 예레미야를 통해 계속 경고하시고 말씀하셨듯이 범죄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지금 바벨론의 군사령관 느부사라단을 들어 사용하고 계시고 그의 입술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확인시켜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기 백성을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악으로부터 돌이키기 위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목적과 이유, 그것은 바로 자기 백성을 죄로부터 돌이키기 위함입니다. 죄에 빠진 자기 백성을 건져내셔서 다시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으로 지금 세상 역사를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지금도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것, 그리고 그 다스림을 통하여 우리와 화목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깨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기 원하시죠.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이것을 믿는 자입니다. 나를 죄악으로부터 회복시키기 위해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다스리시며 그 신실하신 말씀을 이루신다는 것을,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역사적인 사건들을 볼 때 우리는 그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내가 그 주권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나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 역사를 운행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사슬에서 풀어줍니다. 그 이유는 어제 큐티 본문에 보면 39장 12절에 나와 있듯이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를 선하게 대하라 그렇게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을 보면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 바벨론 왕이 유다 성읍의 총독으로 세운 그다랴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그다랴에게 가서 자신이 멸망을 선포했던 그 유다 땅에 남아 있게 되죠. 이어지는 말씀 7절 이후부터는 예레미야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의 총독으로 세워진 그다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유다 총독 그다랴의 등장으로 바벨론의 포로된 유대 땅에 새로운 유대 공동체가 시작됩니다. 유대 땅 미스바에 남은 빈민들이 모이게 되고 또 이방 나라로 피난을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둘 모여서 미스바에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된 유대 공동체, 그 포로된 땅에 시작된 새로운 공동체가 매우 불안정하고 평화롭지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미스바로 모여든 사람 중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라는 인물이 등장하여 총독 그다랴를 살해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암몬 자손의 왕 알리스가 이스마엘을 첩자로 보내 그다랴를 죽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그다랴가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다랴는 요하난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또한 15절 말씀을 보면 이번엔 요하난이 그데라에게 가서 비밀이 가서 다시 말하기를 자신이 이스마엘을 죽여 지금 당할 이 살해의 위협을 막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도 흩어지는 것을 막아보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데라는 요하난의 말을 믿지 않고 그렇게 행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심지어 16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요하난의 말이 진정이 아니다라고 하며 그를 거짓말한 사람으로 치부해버리죠. 지금 이 유대 땅에 미스바에 유대 포로 공동체가 새롭게 시작되었지만 매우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서로를 향한 살인 계획이 일어나고 또 서로를 향한 불신으로 가득 차 있죠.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하는 모습으로 시작되는 이 유대 포로 공동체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 즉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거절한 자들이었기에 결코 온전한 모습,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으로 세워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유대 땅에 남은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들의 뜻대로 피해서 살아남고자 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결코 하나 될 수 없었고 더 비참한 분열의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공동체의 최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 40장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기 위하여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방 나라를 들어 사용하셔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고 죄악에서부터 회복시키시는 분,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하나님 앞에 새로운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의 회복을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세상 만사 역사를 운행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뜻과 방식으로 유대 땅에 남아보고자 하는 이 자들과 이러한 자들과 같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도록, 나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다듬어 주시도록 나 자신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리저리 피하여 내 뜻과 내 방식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결국 불안정한 유대 공동체와 같이 비극적인 결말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반드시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가꾸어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불안정한 유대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평안을 맛보아 누리는 참된 하나님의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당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나 자신의 죄악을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안정한 유대 포로 공동체와 같이 말씀을 떠나 내 뜻과 내 방식대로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